마이크를 좀 끄겠습니다.
되잖아요.
지금부터 말, 말소리 안 나옵니다.
잘 좀 다녀오시고. 업데이트가 됐습니다.
예, 그래서 사전.
아하, 사백팔십 레벨까지 초고속 성장이 가능하다.
어유.
아, 이렇게 빠른 성장을 여러분들 몸소 느낄 수 있다.
아, 오백만이 올랐죠 지금? 음.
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
플라가 진다? 하차하겠습니다.
제가 만약에 이기면 제작진이 하차인가요?
오. <laughs>
아!
자.
아,
아.
오! 강화!
컨디션 좋아. 어?
되는 날!
우리 되는 날.
오!
아니, 방송인, 아니 이거는 몇 번을 내려가.
아이고, 진짜. 야, 진짜 해리.
제가 한 번 더 할게요.
점프 나오면 돼.
어, 정말 감사합니다.
아, 그래.
여러분 감사합니다.
이번 시즌 최초 맥강입니다, 여러분.
세상. 이번 시즌 막방인데 오천백 명이 라이브로 딱 보면 모든 쿠폰 얹어서 다 드리겠습니다.
오케이.